영업이익 93% 폭락, 매출 반토막, 어닝 쇼크, 인적분할 무산, 악재란 악재는 다 터졌다. 많은 투자자들이 실망 매물을 던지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스마트머니는 지금 조용히 웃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회사가 망해서가 아니라 고객사의 투자 스케줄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회사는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500억 자사주 매입이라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반도체 미세화 공정의 핵심, ALD 장비의 절대 강자. 지금이 아니면 다시 볼 수 없는 바닥 가격, 바로 주성엔지니어링입니다. 2025년 분석일 기준 주가 28,150원입니다. 저희 AI는 방금 확인된 분할 철회 및 자사주 매입 뉴스와 3분기 실적 쇼크 데이터를 정밀 분석한 결과 지금의 주가 하락은 펀더멘털의 훼손이 아닌 일시적 투자 공백기에 따른 과매도 구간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먼저 주성엔지니어링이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를 만들 때 아주 얇은 막을 입히는 증착 장비를 만듭니다. 특히 ALD 기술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ALD는 원자 단위로 막을 층층이 쌓는 기술인데 반도체가 미세해질수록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기술입니다. SK하이닉스의 핵심 파트너이자 최근에는 비메모리, 반도체와 태양광 장비까지 영토를 확장하고 있는 대한민국 반도체 소부장의 자존심입니다. 자, 이제 투자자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3분기 실적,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분석하겠습니다. 1점 매출 588억 마이너스 60%, 영업이익 34억 마이너스 93%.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닝 쇼크 맞습니다. 매출은 작년의 절반도 안 되고 이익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익률도 5%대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숫자만 보면 이 회사 망했나 싶을 정도입니다. 2점 왜 이렇게 됐을까? 회사가 기술력이 떨어져서가 아닙니다. 범인은 고객사의 투자 공백입니다. 올해 반도체 투자는 온통 HBM에 쏠렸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의 주력인 전공정 장비 투자는 뒤로 밀렸습니다. 장비를 만들어놨는데 고객사 공장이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납품을 못한 겁니다. 즉, 매출이 사라진 게 아니라 이연된 것입니다. 3. 순이익 75억의 의미. 영업이익보다 순이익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환율 덕분에 환차익을 받고 현금이 많아서 이자 수익도 쏠쏠했습니다. 이건 회사가 재무적으로 튼튼하다는 증거입니다. 보릿고개를 버틸 체력은 충분합니다. 실적이 안 좋은데 주가는 왜 반등할까요? 바로 불확실성 해소와 주주 환원 때문입니다. 1. 인적분할 철회 악재 소멸. 회사는 반도체와 태양광 사업을 쪼개려고 했습니다. 인적분할하지만 주주들이 반대해서 주식 매수 청구권을 너무 많이 행사했고 결국 분할을 포기했습니다. 이게 악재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호재입니다. 시장이 싫어했던 지주사 디스카운트 우려가 사라졌고 경영진이 주주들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2.500억 자사주 매입 분할을 취소하면서 회사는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분할 비용으로 쓰려던 돈 주주들을 위해 쓰겠다. 무려 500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시가총액의 3에서 4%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건 지금 주가는 너무 싸다, 우리가 사겠다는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주가 하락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어막이 생긴 겁니다. 그렇다면 저희 AI가 분석한 주성엔지니어링의 현재 투자 매력도는 과연 몇 점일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비중 확대 등급입니다. 악재는 다 나왔고 이제 좋아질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투자 지표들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첫째, 성장성입니다. 2025년은 쉬어갔지만 2026년은 다릅니다. 반도체 미세화가 10나노급 6세대 1로 넘어가면서 주성의 ALD 장비 수요가 폭발할 것입니다. 증권가 컨센서스에 따르면 2026년 매출은 4,200억 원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의 부진을 한방에 만회하는 V자 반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둘째, valuation입니다. 현재 주가는 2026년 예상 실적 기준 PER 13배 수준입니다. 글로벌 경쟁사들이 PER 20배, 25배 받는 것에 비하면 헐값입니다. 기술력은 세계 최고인데 주가는 바닥권. 가치 투자자가 가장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셋째, 목표 주가입니다. AI가 주성엔지니어링의 2026년 turnaround 실적과 ALD 기술의 독점력을 반영하여 타겟 PER 20배를 적용한 결과 1차 목표 주가는 38,000원, 최종 목표 주가는 41,000원으로 산출되었습니다. 현재 주가 28,150원 대비 약 35%에서 45% 이상의 상승 여력이 활짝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넷째, 배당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은 배당도 줍니다. 작년에는 주당 287원을 줬습니다. 올해 실적이 안 좋아도 자사주 매입 의지를 볼 때 배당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상시가 배당률은 약 1% 수준입니다. 크지는 않지만 주가 상승을 기다리는 동안의 보너스로는 충분합니다. AI가 비중 확대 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최악의 실적은 이미 주가에 반영되었고 자사주 매입이라는 안전판 위에서 2026년 대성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AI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미리 대비하십시오. Bull case SK하이닉스의 1 D램 투자가 조기 집행됩니다. 북미나 대만의 비메모리 고객사로부터 첫 장비 수주 공시가 터집니다. 자사주 매입이 시작되며 수급이 개선됩니다. 이때 주가는 전고점을 향해 질주하며 1차 목표가 38,000원, 최종 목표가 41,000원을 달성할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를 믿는다면 지금 28,000원대는 절호의 매수 기회입니다. 적극적으로 담으십시오. Bear case 반도체 업황 회복이 예상보다 더뎌 고객사 투자가 또 미뤄집니다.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장비 규제가 강화되어 중국 매출이 타격을 입습니다. 4분기 실적도 적자를 기록합니다.
이 경우 주가는 25,000원 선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500억 자사주 매입 대기 물량이 있기에 하락폭은 제한적일 것입니다. 이때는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낮추며 2026년을 기다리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주성엔지니어링 투자 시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바로 중국 의존도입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이 중국에서 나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심해지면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성엔지니어링은 비메모리와 태양광으로 고객사를 다변화하며 이 리스크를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주성엔지니어링은 일시적인 투자 공백기로 인해 저평가되어 있지만 기술력과 현금이라는 무기를 들고 화려한 부활을 준비하는 챔피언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수익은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용기를 내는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실적 쇼크. 이미 다 나왔습니다. 인적분할 무산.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새벽이 오기 전 가장 어두운 시간을 즐겨야 할 때입니다. 저점은 이미 지나갔을지도 모릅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